반갑습니다. 똥물리의 에디입니다. 과거 게이밍 모니터 시장은 단순히 크기로만 구분되어 왔습니다. 책상이 작으면 24인치, 어느 정도 적당하면 27인치, 대왕 크면은 32인치를 구매하라, 이런 우스운 소리를 할 정도였으니까요. 물론 예전에는 스펙도 고만고만하고 이 지갑 사정에 끼워 맞춰서 구매하는 소비자가 많다 보니 다양성을 찾기란 어려웠죠. 무엇보다 죄다 롤, 서든, 피파 이런 것만 하니까.
아니, 그건 지금도 그런데?
하지만 최근에는 게임 장르 자체가 워낙 다양해지고 국내에도 콘솔을 즐기는 유저가 정말 많아졌습니다. 이러다 보니 자신의 환경에 최적화된 제품을 찾으려는 소비자 역시 늘고 있죠. 그래서 오늘은 장르별 추천 모니터를 선정해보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이름하여 이 중에 네 취향 한 개는 있겠지? LG 편입니다. 왜 하필 첫 시간에 LG냐? 제 별명이 이 똥물리 아닙니까? 그래서 이 모니터 제조사 중에서도 똥부터 된장까지 다양하게 만들어 제끼는 기업 찾다 보니 요 LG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제 급하게 연락을 드렸는데 바로 이 네 대를 그냥.
야, 결국 또 LG 광고네.
야수씨, 이 정도로 협조를 했으면은 양심상 듣는 척이라도 좀 합시다. 어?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는. 첫 번째는 당연하게도 총게임 추천 모니터입니다. 이 리뷰 영상들을 보면은 모니터 화면에 제가 직접 플레이한 영상을 틀어놓을 정도로 저와 이 슈팅게임 장르는 뗄래야 뗄 수 없는 그런 분야예요. 무엇보다 나의 노력과 이 실력으로만 결과를 얻을 수 있다는 점에서 다른 장르보다 더 좋아하고 있습니다.
아니, 그냥 아무거나 써도 되는 거 아니야, 그럼?
무슨 소리야? 모니터도 노력이라고. 구매하려는 그 노력. 이 장르를 빡세게 즐기는 분들은 보통 높은 주사율과 빠른 응답시간, 그리고 작은 사이즈를 선호하죠. 그래서 이 조건을 가장 잘 충족하는 제품, 바로 이 옆에 있는 25GR75FG 모니터인데, FPS 게이머들이 가장 선호하는 25인치 FHD 해상도의 선명한 IPS 패널을 사용했고 주사율도 최고 수준인 360Hz 지원, 여기에 응답시간은 2.3ms를 자랑하죠. 그런데 이게 다면은 제가 여기에 가져오지도 않았겠죠. 이 모니터 속에는 귀하디 귀한 찐싱크, 엔비디아 G싱크 프로세서가 들어가 있습니다. 1Hz부터 시작하는 폭넓은 가변 주사율, 요 작동 범위 때문에 배경 그래픽이 확확 바뀌는 난전 상황에서도 화면 찢어짐, 끊어짐 상관없이 가변 주사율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얼만데?
요게 LCK에서도 사용한 정도니까 더 이상의 설명은 필요 없겠죠. 그런데 이 옆에 있는 25인치는 나한테 너무 작다! 그런 분들에겐 끝판대장이라 불리는 27GR95QE를 추천드립니다. 이 모니터는 다른 제품에서는 접하기 힘든 OLED 패널을 사용했습니다. 덕분에 LCD 모니터와는 차원이 다른 응답 시간을 경험할 수 있죠. 이게 OLED 모니터를 쓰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잔상이 너무 없어서 상대방이 끊겨 보인다고 말하는 사용자가 있을 정도입니다. 게다가 27인치라는 크기 덕분에 좀 더 시원시원한 화면을 즐길 수도 있고 주사율이 240Hz까지 지원을 해서 지금 시점 많은 FPS 게이머들에게 가장 워너비 모니터로 주목받고 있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얼마냐고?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요즘 가장 핫한 장르, 바로 오픈 월드 게임 추천 모니터입니다. 최신작인 스타필드부터 해서 어쌔신 크리드, 사이버펑크, 레데리 등 띵작이라 불리는 작품들이 자주 출몰하는 대표적인 분야죠. 저 역시 어쌔신 크리드 시리즈의 오랜 팬으로서 모니터를 새로 구매할 때도 이 오픈 월드 게임을 즐기는데 부족하지 않은지 가장 중요하게 고려를 합니다. 그러다 보니 높은 해상도, 높은 색역, HDR 지원 여부 요 세 가지는 기본으로 깔고 가죠. 이 옆에 있는 32GQ850L 역시 이 조건에 부합하는 모니터 중 하나인데 32인치와 궁합이 아주 좋은 QHD 해상도, DCI-P3 98.3%라는 아주 높은 색역, 그리고 HDR을 즐길 수 있는 시작점 VESA 디스플레이 HDR 600 등급을 지원합니다. 이제 막 오픈 월드 게임에 대한 매력을 느끼는 입문자들에게 뽕 수치를 2배로 올려줄 수 있는 아주 좋은 무기죠. 만약 여기서 등급을 더 올리고 싶다? 그런 분들은 4K 해상도와 VESA 디스플레이 HDR 1000 등급을 지원하는 32GQ950 고어 제품이나 OLED 모니터인 48GQ900 이 제품을 고려해보는 걸 추천드립니다. 게다가 이 모니터의 특성상 콘솔하고도 궁합이 아주 좋으니까 PC와 플스를 같이 사용하는 그런 유저분들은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정말 탄탄한 팬층을 보유한 레이싱 장르입니다. 국내에서도 이 수는 적지만 팬심만큼은 다른 게임과 비교 불가능한 영역인데 대표적으로는 포르자 호라이즌 5와 F1 그리고 그건 서비스 종료했는데
카트라이더. 에헤이, 그건 원작을 경험한 사람의 기준이고요.
사실 LG와 레이싱 장르는 매치가 잘 안 된다고 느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장르적 특성상 가로가 넓은 화면을 선호하는데 이 울트라 와이드 시장의 개척자는 바로 이 LG예요. 340K950부터 최신작인 45GR95QE까지 정말 탄탄한 역사를 가진 21대9 맛집입니다. 특히 이 옆에 있는 45GR95QE 같은 경우 21대9 최초로 45인치 크기와 OLED 패널을 사용해 눈이 즐겁다는 경험을 가장 직관적으로 느끼게 해줍니다. 물론 해상도가 조금 아쉽긴 하지만요. 만약 여기서 더 넓은 시야를 느끼고 싶다 그런 분들에겐 32대 9 비율의 49GR85DC 이 제품도 살짝 보여드리고 싶네요. 특히 이 모니터는 레이싱 게임에서도 궁합이 정말 좋지만 피파 같은 스포츠 게임에서도 미칩니다. 경기장 끝에서 끝까지 한눈에 볼 수 있는데 이거 거의 합법적으로 핵을 쓴 거나 다름이 없습니다. 물론 접근하기 쉬운 가격대는 절대 아니지만 이 분야에 미쳐있는 분들이라면 충분히 매력적인 제품이라 생각이 듭니다. 마지막 챕터는 바로 국내 게이머들이 가장 좋아하는 영역 RPG 장르입니다. 디아블로부터 시작해서 와우, 메이플스토리, 로스트아크, 검은사막 등 PC방이 생기고부터 쭉 사랑받은 거의 유일한 장르죠. 이 장르의 경우 라이트한 게이머부터 하드코어한 게이머까지 정말 다양한 사용자들이 즐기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모니터도 범용성을 지닌 제품들이 선택받고 있는데 이 시장이야말로 LG가 꽉 잡고 있는 앞마당 영역이기도 해요. 27GP850부터 해서 27GP830 그리고 32GP850 등 정말 입이 아플 지경으로 띵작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최근 새롭게 주목받고 있는 제품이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이 녀석 27GR75Q죠. 스펙은 27인치 QHD 165Hz인데 여기에 LG 생산 IPS가 사용되면서 많은 국내 게이머들에게 새로운 교과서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물론 대기업 제품이다 보니 중소기업이나 외산 제품들보다 조금 비싸다 그렇게 느낄 수도 있는데 LG는 국내 기업, 그것도 대기업이니까 이 서비스에 대한 걱정을 안 해도 된다는 게 한몫합니다. 물론 모니터 AS 큰 의미 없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한 번이라도 AS를 받았던 분들이라면 제가 지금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 공감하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게다가 누가 모니터를 정가 주고 삽니까? 다들 빅스나 11절 요때 노려서 구매하시잖아요. 아마 이 영상이 나오면은 지금 추석 할인 기간은 끝났을 텐데 이 9월 할인 기간 놓치신 분들은 11월에 또 큰 거 오니까 그때를 노려서 구매하시는 거 추천드리면서 지금까지 이 중에 네 취향 한 개는 있겠지? LG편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라인, 재밌는 특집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쾌바!